지구촌 모든 사람들은 지구가 아프지 않고 영원히 건강하게 있어주길 바랍니다. 그러나 현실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가고 있지 않습니다. 과학 저널 사이언스 논문에 따르면 오천육백만 년 전 지구 역사상 대멸종을 일으킨 최악의 온난화 현상이 지금으로부터 백사십 년 후에 그대로 재현될 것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배출가스가 계속 증가하면 우리는 오 세대가 채 지나가기도 전에 오천육백만 년 전 일어났던 대사건을 맞이할 수 있다며 듣기엔 먼 미래처럼 느껴지겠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구를 건강하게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장 쉬우면서도 효과적인 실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음식물 쓰레기 줄이기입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면 온실가스를 줄여 지구를 지키는 일에 큰 보탬이 되고 환경오염은 물론 경제적 손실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 가정과 수많은 업소에서는 음식물 쓰레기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고가의 비용이 발생하고 에너지가 과다 소비되고 있다면 올바른 처리라고 할 수 있을까요? 불법적인 요소 없이 올바르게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를 위해 저희는 분쇄 압착 기술을 활용한 음식물 처리기 ThinkSink를 개발하였습니다. 싱크대 하단에 부착할 수 있는 형태로 가정은 물론 업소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ThinkSink는 음식물 쓰레기가 발생되는 즉시 쓰레기를 팔십 퍼센트 이상 감량시켜줍니다. 기존에도 싱크대 부착형 음식물 처리기는 존재했지만 법적인 문제의 한계에 있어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는 판매가 금지됩니다. 하지만 저희 제품은 압착 수분 분리를 통해 수분만 하수도로 배출시켜 불법적 요소 없이 사용의 편리성은 높이고 설치비와 유지비, 에너지는 절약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단계별 테스트를 거쳐 제품 개발도 완료했습니다. ThinkSink는 가정 및 업소뿐 아니라 프랜차이즈, 편의점, 피씨방 등 음식물 쓰레기가 발생되는 곳이면 어디든 사용이 가능합니다. 비교적 음식물 쓰레기의 양이 많은 업소에서는 수거업체에 위탁하는 수수료만 해도 일일 백 킬로그램 기준 월 삼십만 원의 비용이 발생하는데 저희 제품을 거치면 음식물 쓰레기의 팔십 퍼센트가 감량되어 매달 이십사만 원이 절약됩니다. 또한 업소 내에 건조 처리기나 미생물 처리기를 설치하고 싶어도 설치비만 이천만 원 이상이나 부담이 되고 처리 시간은 이십사 시간 이상이 소요됩니다. 하지만 그에 비해 저희 제품은 이십 분의 처리 시간이 소요되어 품질은 월등히 높고 가격은 타사의 십분의 일로 시장 진출 가능성 및 확대가 빠르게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ThinkSink는 많은 양의 음식물 쓰레기가 발생되는 업소뿐만 아니라 매일 소량으로 쓰레기가 발생되는 가정이나 사무실 등 음식물 쓰레기가 발생되는 모든 곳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사용자들의 편리성 증대로 만족도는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당사의 제품은 현장의 세세한 요구를 반영하여 기계를 만들었고 핵심 기술은 특허로 보호했습니다. 이미 쓰레기 분리수거율 구십 퍼센트로 세계 최고의 집단지성을 보유한 자랑스런 대한민국. 우리나라에서만 기꺼이 자원봉사할 오천만 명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실천하면 온 세계 사람들도 우리를 따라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주식회사 따뜻한 꿈의 크라우드 펀딩에 참여해주시면 지구상의 음식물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는 시간이 훨씬 빨라집니다. 주식회사 따뜻한 꿈은 이번 크라우드 펀딩을 시작으로 유니콘 기업으로 반드시 성공하고자 합니다. 여러분께서 이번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저희와 함께한다면 주식 가치의 성장으로 경제적 이득과 동시에 환경운동의 선구자가 될 것입니다. 더 많은 사람이 우리 기계를 이용해서 우리의 지구 환경을 지키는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합시다. 그 출발선상에 다 함께 서 있습니다. 크라우드 펀딩 꼭 같이 갑시다.